대통령이 뭐라 그러든 간에 나는 이 개혁의 어떤 이 완성자 이런 이미지로서 내년 지방선거를 치르고 당대표를 연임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입장이 확고히 선 게 아닌가. 자, 대통령실에서 정무수석과 비서실장이 굳이 연휴 기간에 저렇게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.
예.
그 이야기는 자, 당이 좀 이제 대통령을 좀 생각해서 대통령 중심으로 좀 나아가자라는 것들을 아주 완곡하게 표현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이제 사실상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이야기할 수 없으니 비서실장과 정무수석이 나서서 완곡하게 야, 좀 속도 조절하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거를 오늘 완전히 맞받아쳤습니다. 즉 그 이야기는 뭐냐면 대통령의 길은 대통령의 길이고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.
예.
나는 이걸로 쭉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오늘 아마 공식화한 걸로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예.
자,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4대 개혁을 놓고서, 즉 국가보안법 철폐 등등을 놓고서 당시에 어떤 강경파들이 굉장히 드라이브를 많이 걸었어요.
예.
자, 그러다 결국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저 선거 참패로 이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그런 기억을 다시 되살려 본다면 지금 저렇게 당과 그다음에 대통령실의 엇박자, 그리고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꽤 많습니다. 오로지 사법부를 겨냥해서 사법부를 공격하겠다는 그것만 하는 당 자체의 스탠스가 과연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아마 그거는 앞으로의 여론조사 결과가 말해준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